자, 우리가 전도서 오늘 칠 장을 오늘 보았는데요. 우리가 칠 장에 들어와서 지혜에 관한 이야기를 보고 있습니다. 앞에서 이제 보다 나은 것을 선택하는 지혜, 이런 주제로 이제 우리가 두 번에 걸쳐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지혜라고 하는 것은 선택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선택. 두 개의 길 중에서 선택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런데 어떤 길을 선택하냐 하면 보다 좋은 것을, A와 B가 있다면 A를 선택할까 B를 선택할까, 그것 중에서 보다 나은 것, 보다 좋은 것을 선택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래서 보다 좋은 것을 선택하는 지혜 일곱 가지를 우리가 지난 시간에 걸쳐서 이제 두 번에 걸쳐서 살펴보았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라고 그랬어요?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낫다고 그랬습니다. 그죠? 어, 여러분 잔치집에 갈 거냐 초상집에 갈 거냐? 잔치집에 가면 먹을 게 아주 많습니다. 그죠? 그리고 기쁘고 즐겁고. 초상집에 가면 어떻게 합니까? 슬프고 우울합니다. 그런데 먹는 음식은 또 육개장, 어, 초라하게 됩니다. 하지만 성경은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더 지혜롭다고 그랬어요. 더 지혜롭다고. 왜 그럴까요?
자기 미래 그것도 있잖아.
여러분, 아, 그렇습니다. 자기의 미래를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은 죽잖아요. 그죠? 모든 사람은 다 죽는데 초상집에 가서 아, 나도 죽는구나. 나도 조금 있으면 죽을 거구나. 그걸 생각하면서 자기 인생의 끝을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초상집에 가는 것이 더 지혜롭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바로 그런 것입니다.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다 그랬어요. 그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낫다 그랬어요. 그것이 이제 뭡니까? 보다 좋은 것, 보다 좋은 것이 무엇이냐 하는 것과 관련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지혜에 관한 이야기를 살펴보겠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돈의 지혜와 그리고 이제 돈과 지혜, 이 두 가지를 비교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중에서 무엇이 더 나으냐, 돈이 좋으냐, 지혜가 더 좋으냐, 이것 중에서 어느 것을 선택할 것이냐와 관련된 그런 이야기가 오늘 말씀 속에 들어있습니다. 오늘 낮에도 말씀드렸지만 돈 싫어하는 사람 없습니다. 다 돈 좋아합니다. 그죠? 다 돈을 좋아하는데 돈보다 더 좋은 게 무엇이냐? 바로 그것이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자, 십일 절 보겠습니다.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 여기 보면 십일 절에 보시면 지혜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혜는 뭐같이? 유산처럼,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 이게 이제 지혜의 유익을 이야기하는 거죠. 지혜라는 것이 아름 좋은 것이고, 그리고 지혜라는 것이 뭡니까? 유익이 되는 것이다. 이 유익이 있던 것이다. 그것이 바로 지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걸 이야기하면서 뭘 비교하고 있어요?
유산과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산이라는 게 뭡니까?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재산입니다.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재산이에요. 여러분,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그 재산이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 그러면 출발선이 아주 좋습니다. 그렇죠? 좋아요. 유산이 많은 사람은 그 유산을 가지고 사업할 수도 있고, 또 그것을 가지고 공부할 수도 있고, 또 그것을 이용해서 어 뭡니까? 더 나은 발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바로 유산이 그런 것입니다. 유산이 아주 좋고 좋은 것입니다. 거기다가 유익이 있습니다. 유익이 있어요. 그죠? 유익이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유산은 아주 좋고 유익이 많은 것입니다. 그런데 유산만큼이나 좋은 것이 무엇이냐? 유산만큼이나 유익이 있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지혜도 아주 좋은 것입니다. 유산만큼이나 재물만큼이나 좋은 것입니다. 왜냐? 지혜가 있으면 그 지혜로 성공할 수 있고 위기를 성공으로 바꿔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돈이 있으면 그 돈 가지고 성공할 수 있고, 돈 가지고 사업할 수 있고, 돈 가지고 유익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성공의 기반이 될 수 있고 사업의 기반이 될 수 있는데, 마찬가지로 지혜가 있으면 그 지혜가 또 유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지혜가 유익이 있어요. 그런 면에서 우리가 모두 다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십이 절에 보면 이제 지혜가 더 좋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십일 절에서는 이제 지혜와 유산이 같은 수준에서 좋고 그리고 유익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십이 절에 가서는 이제 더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더 나아간 이야기를 합니다. 지혜의 그늘 아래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 있음과 같으나, 여기 지혜의 그늘, 돈의 그늘, 그늘이라는 게 뭡니까? 그늘이 뭐예요? 더위를 시, 시, 편한, 이게 뭐예요? 더위를 이게 좀 이렇게 시원하게 해주는 거죠, 그죠? 어, 시, 시원하죠. 비가 오면 뭡니까? 그늘이 있으면 비가 안 와요, 그죠? 비가 안 와요. 더운 데 있으면 더, 더 해가 쨍쨍 나서 더우면 그늘이 있으면 그 그늘 안에 들어가면 시원해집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 그늘은 보호하는 것과 마찬가지, 보호하는 것과 마찬가지. 그래서 여러분 뭡니까? 지혜의 그늘 아래 있으면 돈의 그늘 아래 있음과 같다는 거예요. 아까 십일 절처럼 아름답고 그리고 유익이 있는 거예요. 유익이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이제 십이 절의 초반 부분입니다. 초반 부분. 그런데 후반부에 가서는 뭐라고 얘기를 해요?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하다는 거예요. 돈에 관한 지식보다 유산, 물려받은 그 상속받은 재산 때문에 얻는 그 유익보다 뭐예요? 지혜에 관한 것 때문에 얻는 유익이 더, 더 좋다는 거예요. 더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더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뭐 때문에요?
뭐라고 그랬어요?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다. 돈도 그 사람을 어느 정도 살릴 수 있습니다. 돈이 있어야 아프면 병원 갈 수 있고 또 치료를 받을 수 있고 그것으로 사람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혜가 있으면 그 지혜로 사람이 더욱더 살 수 있어요. 여기서 살 수 있다는 말은 뭐겠어요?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은 기껏해야 사람의 목숨 정도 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의 목숨 정도, 이 세상에 사는 사람의 목숨 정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도자는 말하기를 지혜가 있으면, 그 지혜에 관한 지식이 있으면 뭐예요? 목숨 정도가 아니죠. 목숨 정도가 아니라 더 나은 것을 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 지혜가 있는 사람을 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살릴 수 있어요. 어떻게 살릴 수 있을까요? 여러분, 지혜가 있으면 구원받을 수 있어요. 지혜가 있으면 우리 영혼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어요. 돈 가지고는 하나님 나라 못 가요. 왜냐? 알잖아요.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렇습니다. 돈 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가요. 그러나 여러분, 지혜가 있으면 그 지혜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 지혜는 어떤 지혜겠어요? 하나님을 아는 지혜겠죠. 하나님을 아는 지혜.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는 그런 지혜입니다. 그 지혜를 알면 그 지혜로 구원받을 수 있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것은 돈이 필요 없다는 얘기 아닙니다. 돈이 쓸모가 없으니까 돈을 다 버리라는 이야기 아닙니다. 돈이 유익하다는 거예요. 유산이 필요하고 유산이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좋은 점이 아주 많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뭡니까? 지혜가 더욱더, 유산이 더 필요하고 돈이 필요하다면 지혜는 그것보다 훨씬 더, 더 많이, 엄청나게 더 많이, 더 중요하고 더 필요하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돈이 할 수 없는 것을 지혜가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돈은 사람의 영혼을 살릴 수 없습니다. 뭐 연옥에 들어가 있는 사람을 위해서 뭡니까? 후손들이 헌금을 열심히 해가지고 그 사람을 천국으로 들여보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런 연옥과 같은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누구를 살려요? 그 지혜로운 사람을 살려요. 그 지혜로운 자를, 지혜로운 자를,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린다 그랬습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우리에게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필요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혜가 필요하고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거예요. 언젠가는 죽을 것이고 언젠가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빨가벗긴 듯이 다 드러날 것입니다. 모든 것을 하나하나 다 체크하면서 하나하나 다 계산하면서 너 어떻게 살다 왔냐, 너 어떻게 살았냐 하는 것을 다 체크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려면 우리가 뭐가 필요합니까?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늘 아는 요셉이라는 사람을 봅시다. 여러분, 요셉이라는 사람은 총리로 있기 전에 여러분 감옥에 있었죠. 감옥에 있다가 어느 날 바로왕이 불러들여서 바로왕의 궁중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바로왕의 꿈을 해석을 합니다. 칠 년 풍년, 칠 년 흉년의 꿈을 해석을 합니다. 그렇죠. 그 꿈을 통해서 칠 년 후에 흉년이 있을 것을, 칠 년 동안 풍년이 있고 칠 년 동안 흉년이 있을 것을 해석을 합니다. 바로왕이 그 꿈을 듣고 난 다음에 세상에 너 같은 지혜로운 사람이 없다. 네가 총리를 해라. 이래가지고 뭡니까? 요셉을 총리로 세웁니다. 총리로 세움받은 이 요셉은 어떻게 합니까? 앞으로 다가올 칠 년의 흉년을, 칠 년의 흉년을 대비를 합니다. 칠 년 풍년 동안에, 칠 년의 풍년 기간 동안에 더 뒤에 나가올, 칠 년 뒤에 다가올 그 칠 년 동안의 흉년을 대비를 합니다. 그 풍년 가지고, 칠 년 동안의 풍년을 가지고 칠 년 후에 다가올 흉년을 대비를 합니다. 그렇게 어떻게 합니까? 세금을 걷어들여서, 그 쌀을 걷어들여서, 그걸 가지고 창고를 지어서, 그래가지고 그 창고를 보, 창고 안에 쌀을 보관을 합니다. 그리고 칠 년 후에 흉년이 시작되었을 때에 어떻게 합니까? 그 쌀을 가지고 이제 내놓아서 사람들을 살려냅니다. 그것으로 천하 만민의 생명을 살리는데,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냅니다. 여러분, 그것이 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를 가지고 칠 년 동안의 그 풍년을 알고, 그리고 칠 년 뒤에 흉년을 알고, 그것을 가지고 미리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있을 하나님의 심판을 대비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앞으로 다가올 흉년을 대비하는 것, 요셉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 앞에 가서 서는 날을 대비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삶이 풍년의 생활과 같은 것이죠. 이 땅에 사는 삶이 풍년의 생활과 같은 것입니다. 풍년의 생활 동안 우리가 어떻게 대비를 할 거냐, 어떻게 우리의 인생의 끝을 대비를 할 것이냐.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가서 우리가 이제 다 빨가벗고 이제 하나님 앞에 다 계산을 카운터를 할 것입니다. 너 뭐, 뭐 하다 왔냐? 세상에서 너 뭐 하다 왔냐? 너의 인생의 풍년의 기간 동안 육십 년이면 육십 년, 칠십 년이면 칠십 년, 그 너의 인생에게 주어지는 그 풍년의 기간, 그 풍년의 기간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의 삶의 풍년의 기간 같은 것인데 그 풍년의 기간 동안 도대체 너 뭐 하다 살다 왔냐? 그래가지고 하나님 앞에 카운트하고 계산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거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제 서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흉년의 시간들을 잘 이제 맞이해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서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인생을 잘 매듭을 지어야 되겠어요. 바로 그것이 제가 지난 시간에 보았던 팔 절에 나오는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다는 뜻입니다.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다. 그렇죠? 근데 여러분, 바로 그런 면에서 우리가 인생의 지혜, 보다 나은 것을 선택하는 지혜, 그것을 잘 감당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재물이 발이 달린 게 아니라서, 재물은 발이 달린 게 아니죠. 유산은 발이, 발이 달린 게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의 손에 들어가면 그 재물이 유용하게 쓰이고, 그 재물이 어리석은 사람의 손에 들어가면 어리석게 쓰여집니다. 이 재물과 유산, 재물과 이 지혜, 사실 어떤 면에선 이거 두 개 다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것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유산을 얘기했죠. 유산. 유산은 뭡니까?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거죠. 그런데 지혜도 어떻습니까? 지혜도 한편으로는 부모로부터 물려받습니다. 어릴 때부터, 어릴 때부터 부모로부터 교육을 받으면서, 그죠? 부모로부터 교육을 받으면서 무엇이 올바른 가치인지를, 무엇이 올바른 삶인지를 부모를 통해서 교육을 받으면서 지혜를 키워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혜를 키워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씁니다. 한 손에는 유산을 가지고, 한 손에는 뭘 가져요? 한 손은 뭘 가져요? 한 손은 지혜를 가지고 그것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번역을 이제 우리나라 말 성경은 우리나라 말 성경은 칠 장 십일 절을 지혜는 유산같이, 유산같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유산같이라고. 유산처럼이라고 번역, 유산처럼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유산처럼. 유산이 아름답고 유산이 좋고, 아름답다는 말 좋다는 말입니다. 유산이 좋고 그리고 유산이 유익이 있는 것처럼 햇빛을 보는 자, 햇빛을 보는 이 세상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이 세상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는 것처럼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유산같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최근에 나온 이에스브이나 영어 번역 버전들은 이 가치를 더불어라고 번역을 했어요. 더불어. 더불어.
지혜는 유산과 더불어 더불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된다. 여러분, 더불어라고 하는 것이 뭘까요? 둘 다 필요하다는 거예요. 둘 다 필요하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유산도 주시고 지혜를 주시는데 이 유산과 지혜를 동시에 다 가지고 잘 활용하라는 것입니다. 어? 지혜와 유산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잘 활용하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얼마나 많은 생명을 살릴 수가 있습니까? 마치 요셉과 같은 것입니다. 아까 요셉 말했지만 요셉은 단순히 지혜만 가진 것이 아닙니다. 요셉은 뭘 가졌어요? 한 손에 권세를 가졌습니다. 권세를 가졌죠. 그리고 그 권세를 통해서 뭐예요? 국가를 다스리면서 풍년을 일궈냈습니다. 그 풍년을 일궈내면서 많은 재물을 갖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재물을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지혜롭게 흉년을 대비를 합니다. 여러분, 우매한 사람에게 칠 년의 풍년을 맞이했다고 쳐봐요. 그 칠 년 동안의 풍년을 우매한 사람이 가졌다고 쳐봐요. 그럼 어떻게 쓸까요? 그 칠 년 동안의 풍년을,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쌀이 일궈지는 걸 봐가지고 어떻게 쓸까요? 아마 술 만들고 흥청망청 써댈 것입니다. 그러면 칠 년 흉년이 다가왔을 때에 정말 정작 필요한 쌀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죠? 그죠? 지혜가 있으므로, 지혜가 있으므로 그 많은 재물과 그 많은 유산을 가지고 그걸 가지고 지혜롭게 활용을 해서 없을 때 백성들을 살리고 이스라엘 민족들을 살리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재물을 운용하는 사람에게 달려 있습니다. 지혜 있는 사람의 손에 달려 있을 때 여러분, 그 재물은 유익을 가져다 줍니다. 바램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땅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에 대해서 보이는 유산과 돈과 재물에 대해서 여러분, 그것이 사람을 유익하게 할 수 있으니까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유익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기 사람들에게 유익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럴 때 내가 사람들에게 유익을 줄 때에 어떻게 합니까? 결국 그 지혜로운 사람도 살아나게 됩니다. 아주 중요하죠. 능력이 없는 사람이 지도자가 되면 여러분, 그 지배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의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기뻐하지만 악인이 득세하면 백성이 탄식하느니라. 어떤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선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공의로 다스리는 왕은 나라를 굳게 세우지만 뇌물을 좋아하는 왕은 나라를 망하게 하느니라. 이것도 잠언서 이십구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많은 사람을 유익하게 하고 많은 사람을 세우고 국가를 세우고 단체를 세울 수 있는 그런 지도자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서서 우리가 올바로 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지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유산 재물을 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여러분 그늘로 활용을 해서 돈의 그늘, 그늘, 그늘이 뭡니까? 돈 가지고 그 돈의 보호 아래 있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시원함을 가져다 주고 유익을 가져다 주는 것처럼 동시에 지혜의 그 그늘 아래에 있으면서 결국에는 여러분도 살고 다른 사람도 살고 유익을 줄 수 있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 앞에 심판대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이제 아, 네가 지혜를 가지고 네가 올바로 썼구나. 내가 너를 살려주마. 이렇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백성들은 늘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면서 우리 자신을 살리고 또 주님의 교회를 살리고 하나님 백성들을 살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원합니다.